한국 유치원이에요. 아침마다 이렇게 부모님들이 와서 한참 보시다가 가세요. 오른쪽에는 아침마다 아주머니들이 체조를 하세요. 我和我的祖国 중국 국뽕 노래입니다. 영화로 나왔던 나와 나의 조국. 음악에 맞춰서 춤추시네요. 날씨 정말 좋다. 따뜻해서 외투 좀 벗어도 될 것 같아요. 런던 카페 왔어요. 토요일에 너무 좋네. 바나나 라떼 먹어야지. 날씨가 좋아서. 여기 넓고 좋아요. 조용하고. 햇살이 너무 따뜻하게 잘 들어온다. 맛있겠다. 음식도 파네. 피자도 팔아요. 와우. 햇살이 장난 아니네 여기. 좋다. 바람이 느껴지는 것 같은데. 자, 런던 카페는 여기 있어요. 여기 앞이 찐후이 난로고요. 저 멀리 maan 카페 있고 여기 런던 카페 있어요. 한번 가보세요. 야외에도 앉을 수 있고 실내에도 앉을 수 있어요. 추천드려요. 그리고 2층에도 앉을 수 있어요. 오늘 같은 날씨에는 2층 추천. 여기 와인바도 있고요. 한 병 사서 뭐 3명이서 나눠 마셔도 되고요. W-Story. 여기 앞에는 maan 카페가 있어요. 중국 유명 한국 체인 카페. 아시죠? 이미 아셔가지고. 만카페, 만카페 와플이랑 디저트도 맛있어요. 물론 커피도 최고. 만카페에 한번 오세요. 여기는 찐후의 난로예요. <laughs> 방금 만카페 매니저분이 저랑 눈이 마주쳐가지고 인사했어요. <laughs> 찐후의 난로의 만카페, 런던 카페, W-Story 오세요. 추천. 한인촌 부근에 있습니다. 저는 지금 시내로 놀러 나가요. 허추안루 지하철역 타러 go go! 한인촌 오시면 여기 세 곳 한번 들러보세요. 감사합니다. 낭만신디였어요. 그리고 주소 정보 세 곳 다 드렸어요. 바이바이. 아, 그리고 만카페 평소에도 자주 가는데요. 이번에 영상에 못 담았네요. 다음에 영상 가지고 올게요.